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의 구절은요, 요한복음 16장 7절에서 8절입니다. 제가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입니다. 제가요, 찬양을 하면서도 가끔 살펴보면 찬양곡들 중에 고개를 갸우뚱하게 되는 가사를 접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곡이 여러분도 아시는 곡입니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리, 그런 찬양이 있죠. 그죠? 근데 이 노래가, 이 찬양곡이 가사의 시작이 <laughs> 따스한 성령님 이렇게 시작합니다. 따스한 성령님 이렇게 시작하죠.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저는 이 노래를 부르면서도 항상 속으로 야, 정말 정말 성령님께서 따뜻하신 분인가? 따스하신가? 라는 생각, 그런 생각을 해보곤 한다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4장 1절을 보면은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라고 나오는 대목이 있습니다. 성령님을 경험하고 체험한 후에 마귀의 시험에 내던져지죠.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사람의 근원 뿌리를 송두리째 뒤흔드는 세 가지 시험을 예수님이 통과하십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이셨으니까 뭐든 쉽게 이기고 쉽게 극복하고 쉽게 통과했을 것이라는 생각을 버리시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네요. 네, 이전에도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성경적이죠. 예. 분명히 성령의 역사를 경험을 했고 체험했는데 정작 사탄의 시험에 내던져지고 자신의 속이 바닥부터 뒤틀리고 숨겨져 있는 게 드러나는 고통만을 겪습니다. 저는 이런 것을 보면 성령님은 결코 따스하시기만 한 분은 아니다 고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제가 어떤 분에게서 분명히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과 체험 이후에 확신을 가지고 유학을 준비하고 진행시켰지만 계획은 수포로 돌아가고 공부와 학위를 제대로 마치지도 학위를 받지도 못한 채 들어오니 이럴 거면 왜 분명히 기도의 성경 말씀 구절을 통해서 응답은 하셨으며 왜 그런 말씀 구절을 가지고 응답을 하셨으며 성령님께서는 왜 인도를 하셨으며 저러한 표적들은 왜 내게 주셨나라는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저는 당신으로 하여금 진짜 성령의 역사를 경험시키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배려하신 것이다 라고 속으로 대답을 합니다. 96년도에 성령 체험을 그리도 세게 하고 난 뒤에 여러 우여곡절을 겪으며 믿음이 꽤 성장했다 생각을 했고 또 나름의 확신이 있었기에 2003년도에 유학을 감행을 했습니다. 캐나다로 유학을 갔죠. 그때 당시만 해도 체육 쪽으로 무언가를 할 것이고 하나님을 위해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혹시 누가 아는가, 누가 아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평양에서 올림픽이라도 개최할 때 기여를 할 수 있을지 라는 생각을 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제가 아직도 뚜렷하게 기억을 하는데 2003년도 여름에 미국 전역에서 유학생들을 위한 집회에 1000여 명의 학부생, 석사과정에 있는 학생들, 그리고 또 박사과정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큰 집회죠, 그죠? 집회 마지막 날 누군가가 귀에 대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평양이라는 단어를 들었기 때문에 기도하다 말고 눈을 뜨고 뒤를 돌아봤습니다. 진짜 누가 귀에다 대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단어를 제가 들은 거예요. 헌데 다들 각자 기도하느라 정신없는데 누가 귀에 대고 이야기를 했겠어요. 저는 그 여름의 집회에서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았지만 여름방학이 끝나고 나서 시작된 가을 학기에서 여러 일들이 터지면서 결국 학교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끝마치지도 못하고 학위를 받지도 못하고 중간에 아웃이 돼서 나가게 된 거죠. 이 이야기는요, 이전 영상들에서도 이야기를 했기에 패스를 하겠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이야기를 했거든요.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제가 하려는 이야기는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하려는 이야기가 뭐냐면은, 이 실패를 경험하고 나서야 비로소 내가 믿음이 좋은 줄 알았지만 결국 하나님을 이용을 해서 하나님 이용해 먹으려는 것이라는 사실을 아주 고통스럽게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사람이 갖춘 어떤 것을 통해 일을 하시더라도 그 전에 아, 내 인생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를 철저하게 각인시키시고 뼈저리도록 경험시키신 뒤에 쓰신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자매가 있습니다. 머리가 굉장히 좋은데 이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신앙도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학의 석박사 통합과정에 들어갑니다. 그것도 20대 초반에 말이죠. 여러분, 이런 경우에요. 겉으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은 하지만 진짜 속에서는 야, 내가 다 한 거다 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뭐 미모까지 대단하니 어땠겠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학위를 취득을 하고 전공 과목 관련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뭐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여기까지는 아주 그냥 승승장구하는 것 같아요. 헌데 일자리가 구해지질 않습니다. 정말 뛰어난 자격을 갖췄는데도 이력서를 보낸 곳들에서 단 한 군데에서도 연락이 오질 않습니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제가 대충 말씀드렸지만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학이라고 지금 말씀을 드렸어요. 홀로 유학을 나와서 생활을 해야 했었기 때문에 또 해왔기 때문에 이제 돈이 점점점 말라가기 시작하죠. 카드빚이 쌓여가던 중에 정말 극적으로 성령님께서 찾아오시고 성령 체험을 하게 됩니다. 진짜 제대로 성령 체험을 하고 난 뒤에 자신이 이전에 갖고 있던 신앙과 믿음이 전부 다 싸그리 가짜였구나를 뼛속 깊이 깨닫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자신이 아주 오래전에 정말 수년 전에 인턴십을 했던 곳에서 연락이 옵니다. 그곳은 수백 명의 인턴을 매 학기마다 오는 곳이죠. 그리고 인턴십을 성실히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하던 정직원이 갑작스런 차 사고로 죽어서 급히 대체 인력을 뽑아야 하기 때문에 수년 전에 인턴십을 했던 수백 명의 사람들 중에 그 자매에게 연락이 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과정으로 좋은 직장을 구하게 되면 이게 자신이 잘나서 들어간 건가요? 아니면은 하나님의 은혜인가요? 네, 이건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죠. 네. 모세의 초창기 때에는요, 모세 인생의 초창기 때에는 분명히 자신의 어떤 것들, 그러나 깊숙이 숨겨져 있는 것들이 제대로 다뤄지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7장 27절에서 28절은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동물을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느냐 하니 점점점라 기록되어 있죠. 저는 이 대목이야말로 성령님께서 저 이스라엘 사람을 쓰셔서 역사하셨다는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 대목을 읽을 때 그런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정말 저 사람을 쓰셨구나 라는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홍해를 가른 기적보다 더 크고 센 기적이 바로 저 사건이었다고 생각을 해보곤 한다는 것이죠. 물론 성경에는 저 이스라엘 사람 입을, 이스라엘 사람의 입을 성령님께서 쓰셔서 이야기하게 하셨다는 대목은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시험받으러 가셨듯이 모세도 저 사건으로 인해 쫓기듯이 광야로 가서 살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저번 방송에서 죄인과 악인의 특징을 이야기했지만 숨을 곳이 없는 광야에서 자기 자신의 속에 깊이 감추인 것들이 모조리 드러나고 들춰지고 자존심이고 뭐고 다 까발려지는 경험을 해야 했습니다. 이러면서 자아와 겉사람이 깨지다 못해 가루가 되는 경험을 해야 했죠. 이게 홍해를 가르는 능력보다 더 세고 더 크고 더 중요한 능력입니다. 육안으로 확인 가능한 기적보다 육안으로 확인이 불가능한 기적이 무조건 더 상위 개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육안으로 확인 가능한 기적보다 육안으로 확인 불가능한 기적이 무조건 더 상위 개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요, 잘 체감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진짜 성령의 역사는 보이지 않는 속과 내면이 바뀌도록, 속과 내면이 드러나고 들춰지도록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한다고 말은 했지만 어떠한 일을 겪은 후에 하나님 운운했지만 결국 나를 위함이었구나를 인정하게 되죠. 사업의 실패 혹은 유학의 실패 혹은 그 외에 여러 가지를 한번 붙여보세요. 갑작스런 질병의 출현, 건강한 줄 알았는데 시한부 인생 선고받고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여러분이 생각하실 수 있는 여러 가지들, 사건들, 사고들, 그 다음에 어떤 부딪힘, 그런 것들 이후에 남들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 싫어서 피하고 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에는 별 관심이 없죠. 뭘 해서 잘 됐으니까 하나님께서 대단하게 보시고 뭘 해서 안 됐으니까 하나님께서 이상하게 보실까요? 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기준에서건 어디에 기준을 놓았던, 실패를 하던 성공을 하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시각은 바뀐 게 없습니다. 단지 어떠한 일을 겪고 경험함으로써 하나님과 맞지 않는 내면 속에 깊숙이 숨어있던 성분과 죄들이 드러나고 들춰진 것뿐이라는 것이고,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것을 저는 성령의 진짜 역사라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에 비하면은요, 죽은 자 일으키고 귀신 쫓고 병 고치고 그 외에 권능행하고 능력 나타나 이런 것들은요, 작은 성령의 역사라는 겁니다. 작은 성령의 역사. 그렇다고 해서 이런 것을 저는 무시하거나 배제시키거나 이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짜 큰 성령의 역사는 <laughs> 경험을 못하고 작은 성령의 역사만 나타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들은요, 성령의 역사를 무조건 좋은 것으로만 생각을 합니다. 어떤 황홀경이나 자기 만족, 그리고 어떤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것으로 생각을 해서 성령의 임재를 구합니다. 물론 그것을 나쁘게 무조건 잘못된 것으로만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분명 어떤 개인의 정서적 만족감 정도로 치우친 구석이 없잖아 있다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 성령님께서 정말 마음먹고 임재하셨더니 이사야는 두려움에 떨며 갑자기 자기 인생을 저주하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또 갑자기 사람이 죽는 일이 벌어지는 기록이 성경에 나오죠. 저는 예배 드리는 어떤 사람들을, 어떤 무리의 사람들을 교회에서 이제 멀찍이 지켜볼 때, 만약에 성령님께서 진짜 작심하고 저곳에 임재하시면 3분의 2 이상의 사람들이 예배 도중에 즉사할 것이다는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예배 드리다 말고 송장을 치워야 되는 일이 발생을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사실 성령의 역사라고 하면 현상적인 것들에 치우쳐 있는, 그리고 어떤 감정적인 만족과 정서적 후련함에 치우치는 경향이 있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그러한 것들도 분명 성령의 역사라고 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증언을 해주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지만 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성령에 이끌리어 아프시더라도 마음속에 깊숙이 숨어있는 죄, 그 다음에 악, 그 다음에 어떤 동기들이 들춰지고 드러나는 일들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떤 분께서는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야, 채널 운영자 정말 잔인하다. 무슨 악담이냐 싶은 생각이 드실지도 모르겠으나, 저는 진짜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해야겠습니다. 현상적인 것들과 감정적인 만족감, 후련함에 속해 있는 성령의 역사와 체험은 겪고 경험하고도 지옥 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현상적인 것들, 그 다음에 감정적 만족감, 또 어떤 정서적인 후련함, 이런 거는요, 겪고 경험을 하고 체험을 해서도 지옥을 갈 수 있다는 거지만 마음과 내면 속에 있는 것들을 드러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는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지옥을 갈래야 갈 수 없고 천국을 안 갈래야 안 갈 수 없는 사람으로 만들기 때문이랍니다. 예, 만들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런 것들로 계속 성령의 역사를 경험을 하면은 이와 반대되는 개념으로 아까 말씀드린 마음과 내면 속에 있는 것들을 드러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천국에 가까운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베스트는 뭐겠어요? 예, 이 기반이 확실한 다음에 이런 것들도 나타나야죠. 그죠? 부디 진짜 성령의 역사에 눈을 뜨시는 한 분 한 분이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축복을 합니다. 예. 보통 모세를 통해서 가장 큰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은 뭐 홍해를 갈는 기적으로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 홍해의 기적 이전에 뭐 애굽에서 행한 10가지 재앙, 모세의 손을 통해서 희한한 능력, 역사가 나타난 것. 그러나 저는 그것보다도 이스라엘 백성의 입을 통해서 모세의 숨겨진 것들을 드러내게 하시는 그 사건, 저는 그것을 성령의 가장 세고 큰 역사로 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성령님께서 과연 따스하시기만 한 분인가? 성령에 이끌리셨더니 광야로 팽개쳐져서 마음속까지 다 완전 뒤집어 까야 되는 그런 세 가지 시험을 예수님께서 당하셨죠. 마찬가지로 성령님께서 제대로 역사를 하셨더니 이스라엘 백성의 그 입을 통하여서 숨겨진 것들이 드러나고 모세는 40년간 광야를 숨어서 자기 몸 하나 숨길 곳 없는 곳에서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이 다 들춰지고 드러나고 자존심이 팽개쳐지는 경험을 해야 됐습니다. 저는 그것을 진짜 중요한 성령의 역사로 본다라는 겁니다. 오늘의 이야기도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과 연결이 되고 일맥상통한 이야기네요. 그러나 약간 좀 다른 시각에서 접근이 가능한 이야기를 좀 해보았습니다. 예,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이 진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우리는 성령의 역사를 현상적인 것에 많이 치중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정서적인 어떤 만족감이나 정서적인 후련함, 혹은 어떤 현상적으로 나타나는 어떤 성령님의 임재하심, 능력과 권능이 나타나는 그런 것들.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에서는 성령님께서 진짜 임하셨는데 사람이 죽어나가고 갑자기 자기 인생을 저주하기 시작하고 두렵고 떨고 무서움에 처하는 그러한 대목의 기술이 있습니다. 그러한 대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주님, 자신의 거룩함이 어떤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무턱대고 성령의 임재를 구하다가 진짜 성령께서 임하실 때 현장에서 즉사할 수 있고 현장에서 죽을 수도 있는 것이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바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성령의 그러한 역사로 말미암아, 진정한 역사로 말미암아 속과 내면과 생각과 시각이 바뀌게 하시고 그러한 과정 가운데서 정말 들춰지고 감추어진 것들이 드러나는 고통을 겪더라도 진정으로 사는 방향으로, 살아나는 방향으로, 살리는 방향으로 한 분 한 분이 걸어가게 하시고 일들이 진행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정한 영적인 축복과 영적인 복이 임하도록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